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뷰 영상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자, 코시국이 장기화되면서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정말 많아졌죠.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 하는 활동의 퀄리티를 높이는데 관심들이 굉장히 많아지신 것 같습니다. 자, 그 중에서 가장 건전한 여가 생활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 게임. 이 게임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분위기 있는 공간을 만들고 싶다라는 욕심들이 아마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기능적인 부분 그리고 감성적인 부분까지 다 따지게 되면 그런 환경을 구축하는데 금액적인 부분의 부담을 빼놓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가격 기준으로 23만원대에 구성할 수 있는 게이밍 데스크 세팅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협찬 영상이고요. 카멜로부터 소정의 제작비를 받았습니다. 자, 카멜에서 의뢰가 들어왔고 컨텐츠 내용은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협찬이지만 영상의 내용은 제가 여러분들께 정보 전달을 목적으로 하고 있고, 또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좀 더 좋은 정보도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책상 그리고 제가 앉아있는 의자, 이 의자까지 포함해서 책상과 의자 합치면 23만원대로 세팅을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분명히 이 영상 끝나면 이 모니터 arm은 모델이 뭐냐, 그리고 이 모니터는 어디 거냐 라고 분명히 물어보실 것 같아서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데요. 모니터 arm은 카멜의 CA2라고 하는 싱글 모니터 arm입니다. 최대 32인치, 무게 9kg 모니터까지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지 밸런스가 적용된 제품입니다. 가격은 5만원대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모니터는 카멜의 CM3210GC라고 하는 모니터입니다. FHD 165Hz VA 패널을 탑재한 32인치 1500R 곡률의 커브드 모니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26만원대 제품이에요. 자, 그럼 이 녀석이죠. 책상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골라본 책상은 카멜 게이밍 책상 GD2라는 모델입니다. 우선 가격부터 말씀드릴게요. 현재 11만 9천원에 구입할 수 있는 책상입니다. 1200에 600mm 상판 사이즈를 가진 제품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딱 모니터 달고 이렇게 PC용으로 세팅해서 사용하기에 아주 적당한 사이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판이 보시는 것처럼 카본 파이버 텍스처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 책상 자체가 게이밍 데스크라고 정체성을 확실하게 정리해 놨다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또 표면 자체가 굉장히 매끄러운 편이라서요. 패드 없이도 이렇게 마우스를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좌측을 보면 여기 컵홀더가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제가 굉장히 큰 사이즈의 이 텀블러를 넣어놨는데 이게 들어가고도요 여유가 꽤 있어요. 컵홀더가 메탈 재질이라서 튼튼하기도 하고, 또 지금은 이렇게 왼쪽에 있지만 필요할 경우 우측으로 옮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측에 보면 헤드셋 걸이가 있습니다. 만약에 별도 헤드셋 스탠드를 사용한다면 여기에 가방을 걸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다양한 용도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헤드셋 걸이도 역시 좌측으로 이동이 가능하고요. 필요하면 한쪽에 헤드셋 걸이랑 컵홀더랑 같이 배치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 멀티탭 거치대가 있습니다. 이 거치대도 메탈 재질인데 왼쪽 오른쪽 편한 위치에 설치가 가능합니다. 자, 보기에는 이렇게 보여도 여러분들이 책상을 벽에다가 딱 붙인다고 가정을 해보면 굉장히 깜쪽 같겠죠. 그리고 멀티탭 배선 정리만 잘해준다면 보통 책상 밑에 선이 너저분하게 깔리는 경우가 많은데 그게 없어지니까 훨씬 깔끔하고 또 갬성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상단 좌우에 두 개의 케이블 홀이 있습니다. 커버도 깔끔한데 스프링 방식으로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어서 좀 더 깔끔하게 책상을 정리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게이밍 데스크가 갬성도 챙겨준다면 정말 좋겠죠. 자, 보시는 것처럼 이 제품은 좌우 하단으로 LED 조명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USB 전원 연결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함께 제공되는 리모컨을 통해서 조명을 켜고 끄거나 밝기를 조절하고 색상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또 간단하게 조명 연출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주변이 완전히 밝은 환경에서는 이 조명이 그렇게 눈에 띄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벽에다가 밀착을 하고 또 실내 환경이라면 책상을 전반적으로 감싸주는 조명의 감성이 나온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게이밍 이 데스크와 함께 사용하면 더 좋을 게이밍 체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카멜의 게이밍 체어 GC1이라는 모델입니다. 이 의자도 가격부터 말씀드리자면 현재 11만 9천원에 구입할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 표면 재질은 PU 가죽 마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무난합니다. 방석이나 시트의 버킷 쪽도 프레임이 탄탄하게 잡혀있는 편이고 쿠션도 있어서 만져봤을 때 재질감이나 촉감은 괜찮았습니다. 자, 팔걸이는 전후 이동은 안되지만 높낮이 조절되고요. 좌우 각도 조절을 지원을 합니다. 자, 최근 게이밍 체어의 트렌드 중 하나죠. 등받이를 얼마나 내릴 수 있을까? 최대 150도까지 넘어갑니다. 제가 실제 사용을 해봤을 때 사용자 입장에서는요, 거의 누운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에게 제가 소개해드린 카멜의 GD2 게이밍 데스크와 그 다음에 게이밍 체어 GC1 이렇게 두 제품을 합치면 23만원대로 지금 보시는 것 같은 이런 게이밍 책상과 의자를 구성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저는 상당히 가성비 괜찮은 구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엇보다도 애매한 중소기업에서 판매하는 제품이 아니라 카멜에서 판매하는 제품이니까 AS까지 생각해 본다면 뭐 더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어떠셨나요? 이런 제품도 있다는 걸 알고 계셨습니까? 뭐 아셨던 분도 계실 거고 모르셨던 분도 계시겠죠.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제품 정보가 좀 합리적인 소비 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카멜에서 저희 채널 3주년을 축하한다며 구독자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해드린 카멜 게이밍 데스크 GD2와 게이밍 체어 GC1을 세트로 해서 두 세트를 선물로 지원해 주시기로 했습니다. 영상에 이제 고정 댓글을 참고하셔서 신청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유튜브 러빗아토 채널에서는 IT 관련 정보와 리뷰, 언박싱 그리고 팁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